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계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로 시작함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혜가 아님이 없음을 하나님 인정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하나가 되기를 소망하는 그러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을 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아침마다 깨우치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알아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마음의 문을 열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요한복음 45번째 시간을 진행합니다. 예수님의 잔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만찬을 나누시고 또 제자들을 위한, 그리고 본인의 죽음을 위한, 그리고 제자들이 하나가 되기를 위한 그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리셨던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17장은 그렇게 대제사장의 기도 혹은 요한복음의 지성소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있는 예수님의 전체 그 기도문이 들어가 있는 장입니다. 이제 기도를 마치시고 18장으로 넘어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붙잡히는 광경이 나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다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런데 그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그 고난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 길을 가긴 가는데 마치 끌려가듯이 투덜투덜 불평하면서 걱정하며 갑니다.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 십자가를 지고 가냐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어떻게 그 길을 가셨을까요? 예수님에게도 본인이 마셔야 되는 그 잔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길을 기꺼이 기쁨으로 그렇게 스스로 선택해서 그 길을 갑니다. 남들은 고난의 길, 비아 돌로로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길을 영광의 길로 여기고 이제 출발을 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이제 기도하러 가십니다. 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여기 기드론 시내 건너편이라고 한 말은요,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그런 지명입니다. 그런데 구약을 보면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갈 때 신발도 신지 못하고 이곳을 건너갔던 기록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이곳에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그러한 기억에 남는 기도의 자리가 있으십니까? 골방을 만들지는 못하더라도 때로는 교회의 어떤 한 자리가 아, 이 자리는 나의 기도의 자리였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도 중국에 제가 살았던 그 교회, 제가 신앙생활 18년 했던 교회를 생각하면 늘 한 자리가 생각납니다. 늘 제가 앉아서 기도하던 자리였고요. 또 한 자리는 정말 그 사업하면서 힘들 때 그랜드 피아노 밑에 대낮에 가서 기도하던 그 자리가 바로 늘 생각할 때마다 아, 거기가 내 자리였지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과 늘 함께 가던 그 겟세마네 동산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제자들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그 예수님을 팔려고 오는 가룟 유다도 알고 있는 곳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여러분, 여기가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지금 팔려나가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내가 지금 이 다락방에서 나간 다음에 겟세마네 그 동산에 가면 내가 잡힐 거를 압니다. 그 잡힐 거를 아시는데 예수님이 지금 거기로 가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 자리는 가룟 유다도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이 원해서 가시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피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선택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 같으면 그러겠습니까? 그러지 않죠. 어떻게든 피하려고 하죠. 예, 야, 저쪽으로 가면 진짜 험한 사람들 만나는 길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누가 그 길을 찾아가겠습니까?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든 회피하려고 하고 피하려고 하는데 주님은 지금 그 길을 가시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예수님의 마음에서 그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던 장면을 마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 예수님도 힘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힘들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예, 인간적으로 십자가에 달리는 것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힘든 것은 예수님은 단 한 번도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 하나님과 이 삼위일체의 관계에서 분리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맛보는 그 순간에는 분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 힘든 것을 고백하면서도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대부분의 기도의 제목들은요, 한번 적어보세요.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들은 하나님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작년에 저희 교회 그 2021년 표어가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는 그런 표어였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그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는 식구들이 저희 교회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막 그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해가 점점 이제 그 연말이 가까울수록 주여 더 그냥 막 갈급한 거죠. 예, 하나님 돌 안에 아이를 얻게 해주시옵소서 막 이러면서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요즘도 그렇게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만 보니까 한 7, 80%는요 거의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라고 하는 떼를 쓰는 기도가 많더라고요. 예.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원하고 바라고 그렇게 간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아신다면 우리가 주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아멘.
감사해야 됩니다.
아멘.
자꾸 인정하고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어쩔 때는 한 30분 이렇게 기도할 때 한 10분은 제가 하나님 감사합니다만 계속 이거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냥 감사 제목만 제가 계속 얘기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나님이 해주신 걸 그 감사를 계속 얘기하다 보면 저도 기뻐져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하나님도 기쁘시겠다. 해줬는데 우리는 해줬는데 감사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또 감사라고 하는 말을 형식적으로 지나가듯이 그냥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다 내가 할 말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로마서 8장 21절에 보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예, 간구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서 간구할 힘을 주시는데요. 우리가 기도했던 그 기도가 로마서에 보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도 하나님께 계속 간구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지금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에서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라고 계속 간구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그 간구의 스타일이 사실은 바뀌어야 되는 게, 하나님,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이 지금 하나님께 감사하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예수님이 하시게끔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아멘.
여러분, 정말 우리가 간구하는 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이 한번 돌아봐 주시면 다 해결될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기도처럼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3절 말씀 봅니다. 이제 가룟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왔습니다. 여러분, 참 사람에게 배신당한다라고 하는 거는요, 너무 힘든 일일 것입니다. 단테가 신곡이라고 하는 걸 썼습니다. 그런데 그 지옥을 묘사하고 있는데 지옥의 맨 아래층에 가장 고통스러운 자리에 누가 가 있는지 아십니까? 배신자들의 그 자리가 지옥의 맨 마지막 한 자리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거기에 시저를 죽인 그 시저가 가장 사랑했던 브루터스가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사랑하는 제자에게 배신당하는 이 예수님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요, 그냥 와서 잡아가도 되는데 여러분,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와서 군대가 와서 잡아갑니다. 세상이 사용하는 그러한 싸움의 무기들입니다. 세상의 방법들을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방법은요, 이 땅을 향해서 내가 죽고 예수 안에 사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하나님의 뜻만 드러나기를 원해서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체포되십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다. 내가 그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그들이 놀랍니다. 그들이 정말 전부 다 땅에 엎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요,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또 예수님이 이렇게 8절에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내 옆에 있는 이 제자들은 보내줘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끝까지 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요한복음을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쭉 보고 오는데요. 45번째 시간인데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예, 나는 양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마지막 순간에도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순종하시는 것이고요. 그 말이 응하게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니까 옆에 있던 베드로가 참지를 못합니다. 칼을 가져다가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오른편 귀를 쳐서 귀를 떨어뜨립니다. 다른 기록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것을 다시 붙여주십니다. 군인들이 그것을 전부 다 목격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그 광경을 보면서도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본다고 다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기적을 보면 믿겠다라고 말하죠. 아닙니다. 거짓말입니다. 지금 예수님 앞에서 베드로가 칼로 사람의 귀를 쳤던 것이 있고 마태복음에는 그 귀를 다시 예수님이 붙여줬던 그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여기 군사들이 그거를 예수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은 지금 이것은 세상의 방법은 네가 지금 칼을 들고 일어나는 것은 세상의 방법이다. 나의 방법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많은 경우 세상과 동일한 방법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남들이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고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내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크리스찬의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또 우리 안에서요, 이 참고 있던 것이 쑥 올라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마태복음 5장, 6장, 7장 그 산상수훈은요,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윤리 강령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용서해야 되는데 얼마 정도까지 용서하라고요? 70번씩 7번까지 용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셀 수 없을 정도로 세상의 방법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신자라고 하는 그 성도라고 하는 이름에 걸맞는 삶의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요, 우연이 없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에게 닥치는 어떤 일도 우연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그러한 제목이 있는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잔을 내가 정말 당당하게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순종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잔은 예수님 스스로 원해서 기꺼이 감사함으로 선택한 길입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받으셨던 잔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길을 자원하며 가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하나님 순종의 마음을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하루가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기쁘게 살아가는 그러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